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존 파이퍼의 설교 모음집 거룩한 야망입니다. 이 책이요, 우리 삶의 목적에 대해 정말 아주 강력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도발적인 질문을 던지거든요. 우리를 움직이는 가장 궁극적인 동기는 과연 무엇이어야 할까? 자, 지금부터 그 핵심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자, 모든 건 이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이 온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단 하나의 목표는 과연 무엇일까요? 정말 단순해 보이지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이 책 전체를 꿰뚫는 핵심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질문의 답을 찾아가기 위해서요, 우리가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 겁니다. 먼저 가장 큰 그림이죠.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가 뭔지부터 시작해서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거대한 필요와 어떻게 딱 만나는지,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거룩한 야망이라는 게 뭔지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구체적인 전략을 거쳐서 그 유명한 위대한 지상명령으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이 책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기도 한데요. 모든 것 뒤에 숨어 있는 가장 근본적인 왜에 대한 답을 찾는 거죠. 그게 뭐냐? 바로 자기 자신의 영광을 향한 하나님의 엄청난 열정. 바로 여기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네, 이 책이 던지는 핵심 주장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궁극적인 목표는 다름 아닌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포인트가 있어요. 그 영광을 그냥 보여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이 마음껏 누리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거든요. 존 파이퍼는 이게 그냥 하나의 주장이 아니라 성경 전체를 꿰뚫는 일관된 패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행동, 모든 계획이 결국 자기 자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걸 목표로 한다는 거죠. 한번 보세요. 창조 이전부터 세상을 만드신 그 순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그 엄청난 출애굽 사건까지 그 모든 일의 동기가 이스라엘 백성이 잘나서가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 그의 이름을 위하였다는 점을 아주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점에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니, 하나님이 스스로를 높이는 게 어떻게 사랑일 수 있지? 좀 이기적인 거 아닌가? 하고요. 아주 자연스러운 질문이죠. 근데 이 책은 아주 단호하게 그렇다, 그게 바로 사랑이다 라고 답합니다. 그 논리가 뭐냐면요, 이거예요. 우리 인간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과 만족을 얻도록 설계된 대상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스스로의 영광을 한껏 높여서 우리에게 마음껏 보여주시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사랑의 행위라는 거죠.
정말 대단한 관점의 전환이죠. 자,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좀 거대한 신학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원리가 우리가 발딛고 사는 이 현실 세계와는 도대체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바로 여기서 측량할 수 없는 필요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신학과 현실이 딱 마주치는 지점이죠. 이 책은 먼저 모든 인간에게는 근본적인 책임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복음을 직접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서의 이 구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만드신 이 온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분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그 누구도 나는 몰랐습니다 라고 핑계댈 수 없다는 게 이 주장의 대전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하는 이 측량할 수 없는 필요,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규모일까요? 자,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육천오백오십. 이게 뭐냐면 현재 복음을 접할 기회 자체가 아예 없는 미전도 종족의 추정치입니다. 육천오백오십 개의 민족이요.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이 문제의 심각성이 확 와닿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결론은 명확해집니다. 이 세상에 가장 시급하고 가장 큰 필요는 뭐냐? 바로 모든 민족, 열방이 이 복음을 듣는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책에서 말하는 복음이라는 건 단순히 좋은 소식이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자체입니다.
자, 드디어 두 가지 큰 흐름이 하나로 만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는 하나님의 목표, 그리고 복음을 들어야 하는 세상의 거대한 필요. 바로 이 두 가지가 만나는 지점, 여기에 바로 거룩한 야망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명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거룩한 야망이란 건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이 책에서 내리는 정의가요, 정말 놀랍고 강력해요. 들어보세요. 거룩한 야망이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데 동시에 당신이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래요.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너무나 하고 싶어서 당신이 평소에 좋아하던 다른 일들을 기꺼이 포기하게 만들 정도인 바로 그 일. 와, 정말 강력한 정의 아닌가요?
이런 야망을 삶으로 보여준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있다면 그건 바로 사도 바울일 겁니다. 바울은 자신의 야망에 대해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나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미 알려진 곳에서는 복음을 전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남이 닦아놓은 터 위에 집을 짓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라고요.
바로 이 지점에서 거룩한 야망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완전히 사로잡고 이끌어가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요, 개인적으로 정말 오랫동안 로마에 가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그의 마음을 사로잡은 더 큰 야망, 즉 거룩한 야망은 그를 개인적인 소망이 있는 로마가 아니라 아무도 복음을 전하지 않은 미개척지, 스페인 같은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더 위대한 목표를 위해서 자신의 개인적인 소망의 방향을 완전히 틀어버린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책은 우리에게 직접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말이죠. 당신은 거룩한 야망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이건 정말 우리 각자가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질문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럼 이런 거룩한 야망이 있다는 건 알겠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그 엄청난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 사용했던 구체적인 전략, 바로 그 방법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울이 로마서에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말을 하거든요. 이제는 이 지역에 내가 일할 곳이 더 이상 없습니다. 아니, 아직 복음을 못 들어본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어떻게 일할 곳이 없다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이상하게 들리죠? 바로 이 말 속에 바울의 아주 독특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자, 그 비밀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책에서는 두 가지의 뚜렷하게 다른 소명을 구분해야 한다고 말해요. 첫째는 개척 선교사입니다. 말 그대로 문화를 넘고 언어를 넘어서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아예 없는 곳에 최초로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이죠. 이게 바로 바울이 품었던 야망이었습니다. 둘째는 지역 전도자입니다. 이들은 이미 교회가 세워진 곳에서 그 지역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죠. 바울의 동역자였던 디모데의 역할이 바로 여기에 해당됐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역할이 끝났다고 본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살펴본 모든 야망과 전략은요, 결국 하나의 거대하고도 강력한 명령으로 모아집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남기신 위대한 지상명령입니다. 이건 단순히 하나의 명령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위대한 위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위대한 지상명령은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정말 완벽한 구조예요. 첫째, 권위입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가졌다고 선포하시면서 이 명령의 근거를 분명히 하십니다. 둘째, 바로 그 권위를 가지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구체적인 명령을 주시죠. 그리고 셋째, 이 엄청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라는 흔들리지 않는 약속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권위, 명령, 그리고 약속. 완벽하죠.
그렇다면 이 모든 것, 이 거룩한 야망을 품고 살아가는 삶의 끝에는 어떤 확신이 있을까요? 어쩌면 마르틴 루터의 이 고백이 그 최고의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재물과 친척, 이 연약한 생명까지 다 빼앗아가도 좋다. 그들이 육신은 죽일 수 있으나 하나님의 진리는 여전히 살아있고 그의 나라는 영원하리라. 결국 이 영원한 관점이 오늘 우리의 야망을 어떻게 흔들고 또 어떻게 새롭게 빚어가고 있을까요?